크니프의 친구 사귀기. 오늘도 크니프는 혼자 있었어요.
아, 심심해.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아. 난 정말 외톨이야.
그때 어디선가 아주 작고도 작은 노랫소리가 들려왔어요.
누구지? 노래를 참 잘 부른다.
크니프의 큰 목소리에 방울새 속삭이는 깜짝 놀랐어요.
정말 내 노랫소리가 들려? 아무도 못 듣던데. 난 속삭이야. 목소리는 작지만 아는 건 많지.
둘은 잠시 마주 보았어요.
나는 크니프야. 너는 목소리가 참 예쁘구나. 정말 좋겠다.
왜? 너는 목소리가 커서 멋있는걸?
아냐, 아냐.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. 아무도 나랑 이야기도 하지 않고 놀려고 하지도 않아.
크니프는 뾰족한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며 말했어요.
<laughs> 친구 사귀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. 친구를 만나면 먼저 반갑게 인사해봐.
속삭이는 싱긋 웃었어요.